안녕하세요, 순석입니다.
그 다 완전 거야.
오늘 양천구
그 사람이
그런 건 절대 생각하지 말고.
신월동
내 고향 쭈삼?
아, 생각 안 해. 내가 안 할 수가 없어.
닭알쭈삼 이런 식으로 메뉴가 간판으로 돼 있고,
내가 그 결국 그거는 내가
이게 닭 알탕이에요.
내 고향 식당.
그러니까 우리 좋게 합시다.
닭 내장이랑 닭알이 계란이 되기
그러니까 그것도 다 자기 인수를 사회 나한테 주더라고.
전 모양이라 식감이 조금 신기해요.
그래가 바로 그 사람이 화물조합에다가 신고를 해버렸어.
뭐 약간 노른자 먹는 듯 하면서 약간 뭐
그래 바로 접수가 돼버린 거야.
탱글하고
흰자랑 섞인 느낌?
탱글.
그래가지고 그 여기 걸핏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반찬이 많이 나온다.
여기 가서 내가 3개월을 들어놓았다 일어났다.
일단은
돼지 두부전골도 먹자.
그래 한
두부전골
가능할 것 같은데?
그 대신 내가 요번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맞지?
충분하긴 하지.
아니면 쭈삼?
운전자 보험 내가
뭐든.
후라시를 시킬까?
참 형들 내가 사고를 안 내고 형들 사고를 내가 당할수록 형들 내가 전화하고 뭐 해도 말
오케이. 사장님, 후레쉬 한 병만 부탁드립니다.
그냥 이거 바로 먹어도 되죠?
한마디 좋게 해주냐고 안 된다고만 그러지. 형들 필요 없어 내가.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이게
그래가 내가 104만 원 내가.
다른 그 내장탕이랑 비교할 수 없는 뭔가가 있어.
근데 그 운전사도 그 화물조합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뭐 아프면 막 얼마든지 3개월을 갔다가 계속
닭알.
오, 신기하다.
응.
2주에 한 달 갔다 내 병원에
Thanks.
먹어봐.
들어누워 있었어. 많이 싸웠어.
참을 수 없을 것 같아서 한 잔.
사실
그래서
참으면 안 돼.
세트 메뉴잖아.
일단 닭알을 한번 먹어봐.
내가 사고를 냈어야지 운전자 보험을 혜택을 받는데 내가 사고를 안 냈으니까 운전자 그게 안 된다 이거야.
진짜 생긴 것도 약간 노른자처럼 생겼어.
그래서 이번에 내가 성질나가 내가 그런 식으로
응?
뭔 말인지 알겠지?
내가 지금 사고 내가 병원에 들어놓는데 왜 안 사주냐.
흰자랑 노른자랑 섞인 맛이야.
식감도.
말 들을 필요 없어.
내 보험을 진짜 됐어, 뭐. 보험.
아, 이거 안 돼.
아니 내가 사고를 당하든 내가 사고를 냈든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국물 한번. 국물 맛있어.
안 해준다 이거야. 내가 사고를 안 내서.
내장류.
그래가지고 성질나서 내가 해약해봐. 우리가 불합리한 게 많아. 돈은 내가 얼마 들어가나 180인가 얼마 들어갔어.
이것도 맛있다. 이게 내장을 그냥 익힌 건가?
180 들어가지고 104만 원을 받아. 저들은 얼마나 여기
사실 닭 내장이라 해도 어딘진 몰라.
그러니까 이게 긁어내가지고.
<laughs> 우리가.
나 보험 다 깨버렸어.
이제 지금 내가 있는 거는 난 저거 있어요.
근데 생긴 것도 거부감이 없고 맛있어.
암보험. 암보험은 그건 내가 깨면 안 돼.
이렇게.
생선 매운탕하고 또 다른 느낌 있잖아.
그래서 어제는 다 싫어.
저번에 먹은 탕 매운탕
뭐 내가 사고를 냈든 내가 당했든
그냥 좀 깔끔한 맛이야.
응.
음, 너무 맛있다.
저 밥 비벼 먹어야겠는데?
그런 걸 알잖아. 그래서 요번에도 와서 당신 차 가지고 있냐고. 나 차 없앤 지 오래됐다고.
음,
뭐 지금 차 가지고 있냐? 나 운전 안 한다.
음,
아, 진짜.
솔직히 닭알탕 제외하고는 사람들이 다 흔하게 보는 메뉴들이야.
맞아. 두부전골, 뭐 쭈삼.
뭔 돈이 그렇게 많아?
뭐 이거 지금 다 나갈 돈이야.
뭐, 그거 돈 아니야? <laughs>
이 치고 도지 가든가 돈 나가는 거래.
뭐 혼자 오신 분들은 뚝배기로 한 그릇으로도 드실 수 있어.
아이고, 진짜.
알았어요. 16만 원 하잖아. 17만 원인가?
알겠습니다.
한 달 치고 그거야.
음,
그거 가지고 먹고 써야 돼. 아니, 애들한테 돈 달라는 소리 안 해.
음.
지가 알아서 주면 주고, 응?
그럼 나 핸드폰 이거 나갈랬어. 사위한테 이야기했더니, 야, 나 이거 아무것도 안 된다.
난 뭔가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이랬더니,
응.
굉장히 호불호가 갈릴 맛일 줄 알았어.
아버님 그러면 제가 하나 사드릴게요.
근데 나는 일단 아니야.
조금 생소해서 그렇지.
음.
이게 45만 원이야.
똑같아.
45만 원.
싸네.
이게 그리고 아마 국물 같은 거는 가게마다 맛이 조금은 다르겠지 뭐.
전자기기 만지는 애들이 아, 알지, 이게.
아,
근데 난 되게 맛있는데.
그래서, 어, 그래, 고맙다 이랬더니, 딸한테는 그거 주라고 하는데, 아빠가 45만 원도 동생한테 줘.
국물을. 국물이 너무 시원한데?
뭐야. 저, 물이 세.
나술.
이것저것 헐지도 못 먹어.
낮술의 성질 수밖에 없다.
아,
어? 애 걸고 막 상관없이 안 해, 나는.
그러더니, 야, 얼마, 아빠가 45만 원짜리인데 40만 원만 줘.
근데 이거 핸드폰을 가져갔는데
아까 처음 들어올 땐 꽉 차 있었어. 다른 메뉴 드시긴 했지만
내가 어떻게 이거 통화를 하려고 하면,
식사류 많이 드시더라.
근데 그거 있더라. 내가 찍어서
맛있을 것 같은데?
막 몸이 막 근질근질하고 막 저번에 너 한번 내가 얘기했잖아.
응.
119를 신고를 했는데 이 손가락이 마비가 돼가지고 말이 안 나오는 거야.
음,
핸드폰 전화번호 가지고 찾아왔어. 그 산골짜기에 있는데.
아, 거기 지금 어제 통화한 거 이거.
그래. 그 휴대폰 전화 위치를 찾아갖고 온 거야. 그래가지고 그 친구 거저 나가지고 인사받고 잘 먹었다 그러더라고.
음.
아, 근데
그래서 45만 원
매운 거 못 먹으면 조금 이건 맵다.
다 먹었어?
칼칼해.
그만 먹어도 돼.
그만 먹어라.
근데 매운맛이 센 게 아닌데 칼칼한 맛이 쭉 올라오네.
그래가지고 이제 45만 원 주고 사이가
이 청양고추가
하나 씹었어?
좀 세네.
딸, 아,
근데 다행히 고추 많이 넣어진 것 같진 않고. 음.
그러니까 내가 딸한테는 잘못한 게 있어. 내가 딸한테 잘못한 게 뭐가 있냐.
아,
아빠 나한테 이야기하더라고. 아빠 나 대학원 보내주려고.
개운하게 해장이 되는데?
나중에 시집 가고 나서
어? 아니요. 학교 들어가고. 안 돼. 나 돈 없어. 딱 한마디로 했거든. 그게 후회돼. 아들은 대학원 갔잖아.
자, 알이 맛있어. 식감이 너무 좋아.
신기하지?
전화 나한테 전화 와서
계란찜 볼?
그날
압축해놓은
음.
우리 식구가 다 모여서 점심에 근데 작은 아버지가 시골서 와가지고 뭐 응?
어.
내일 모레 갈 날이야.
어.
그래서 내가 아빠한테 얘기 준다 그랬더니 들어갔다고 다 사왔어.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응?
괜찮아.
그래가지고 거기서 양주 잔뜩 먹고 그냥 이제 성산에 전화한 거야.
깔끔해.
그날도 나는 뭐가 일이 있어서 이따가 더 전화했지.
담백하고.
그런데 이게 가정에 그렇게
술 한잔하기 딱 좋은 맛인 것 같아.
이해를 하고 이렇게 지내면
너무 자극적이지도 않고.
응.
그래.
그게 안 되니까
혼술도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음.
제가
가서 거기
그냥 이거 곱창 먹는 것 같지 않냐?
아직까지 나 안 끊어진다.
그
곱창 전골 그런 딱
근데 집에 가서 5시 55분 전화가 그 문자가 왔어.
소곱창전골 먹으면 그 고소한 맛 올라오는 거. 닭 내장 이어서 약간 뭔가 비린맛 나거나 그럴 줄 알았긴
문자 보니까 내려 여기라.
잡내 같은 거.
하거든. 어.
근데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아.
그래 갔더니
그건 하나도 없잖아.
음.
이제 옛날 그거야. 똑같은 고사람이 아줌마 하나가 우리 나이가 딱 87년생이야.
생선 알탕 먹는 거 마냥 뭔가 이제 그런 식감도 나고.
그 친한 식당에 남부 주소 앞에 그 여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야, 그런 마을 식당인데 야, 너 오래간만이다.
응.
우리 딱 잡아야.
나 같이 놀아.
같이 놀아야지.
같이 놀아. 괜찮아.
라인.
어.
그러니까 뭐 저리 그러니까 이게 푸른 말 있다는데 그 아줌마는 그 미망이거든. 월남 참전 미망이야. 그래서 돈을 많이 받아. 그리고 나도
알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니에요?
응?
그 양천에 그 그게 있어.
많이 먹어. 첫 경험인데.
아니, 척
저 예산 그 예우 그거 있다 그래.
음,
아,
작년까지는 내가 5만 원 받았는데 올해는 7만 원 올랐더라고. 2만 원 올랐어.
저 가능하겠지.
음.
그리고 설
다 먹었네.
지금 시킬까?
추석 명절로 2만 원 또
음.
사장님,
6월 6일 현충일에 3만 원 있고
음.
사장님, 돼지 두부전골 중짜 하나 주세요.
그렇게 아니. 아, 뭐 아무 소리 말고
음. 감사합니다.
어,
아.
집이 있어요.
얘도 바로 먹어도 되는 거예요?
내 생일이 나는 1월 1월이에요.
야.
음력으로 1월.
아, 괜찮아.
어?
이따가.
응, 잘 끼워 넣어.
됐다. 어. 우리 얘기할 때
올해 보니까
응.
요 화면을 난 쓰는 거야.
그러니까.
1월 19일이더라고. 2월 19일.
아, 두부찌개도 맛있겠다.
오히려 이게 미쳤네.
오늘 내가 용돈을 얼마 받나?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른 건 하나도 없다.
네.
이거는
내가 칠순에는 500만 원 받아.
이렇게 놓고 그냥 떠먹자.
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우, 야, 엄청 실하다. 켜.
아들, 딸 둘이 합쳐서 500만 원
우리 일단 요거를 다 먹고 조금만 더 끓여서 먹자.
그냥 똑같이 해다가.
1월
야,
아까는 사실 뭔가 이제
음력 1월
고기가 엄청 많아.
어,
그게 아니라 이제
양탕은 뭔가 살짝 비어 보인 느낌이었지만 사실상 알은 되게 많았어.
2월 16일이지. 2월 16일이 보름인데
어, 내용물은 진짜 많았어.
근데 이제 처음에 좀 비어 보여서.
2월 16일이 1월이거든. 그날 이제 땡기지 알아서 뭐.
근데 이건 이게 꽉 차, 중짜인데 꽉 차 있잖아.
내가
응.
뭐냐, 이제 올해 47년생으로 돼 있어.
중짜를 시켰어요.
음.
어. 근데 그 생일이 늦으면은 빨리면은 한 살 더 있고,
아, 빨리 해.
늦으면 한 살 줄잖아.
어.
음.
그게 두 살이야.
아,
주기는 생일은.
먹으면 먹을수록 진또배기야. 근데
이제 생일은 빨리 하지 늦지 마.
이렇게 보면은 건더기처럼 뭔가 있는 게 안 보이겠지만,
그래. 전부 10월이 넘으니까, 한 살이 줄잖아.
그 딱 곱창전골의 특유의 그 있잖아.
응?
그 이제 곧 빠져나와서
곧 빠져나오는
네? 그래, 설전에 내 바로 밑에가 서울 송원가야.
그런 느낌의 이 있어.
내가 생일이 무슨 살이에요?
와 비주얼 두부전골
나도 진짜 재미있는 사람이야.
난 누구한테도 그, 사람은
아
고기가 엄청 들어가 있어.
둘 다 동생이고, 나는 형이고.
조금 얇게 썰리긴 했는데 국물 한번
자박자박한 게 살짝.
그럼 지금 한국에 없다고?
먹어보자 이거.
있긴 있는데 다 죽고 젊은 애들만 해 지금.
아, 음?
아, 이제 나이 먹어만.
아, 내하고 동갑짜리가 5명 있었는데 다 죽었어.
여기는 딱 그거야.
어,
자극적이지 않게 계속 계속 끌어들여.
음.
그러니까
이게 막 MSG가 겁나 들어가면은
아무리 큰 소리 쳐도 소용없는 거야.
그래.
맛은 있어. 근데 이제
마누라가 지금 영동이잖아.
뭐라 그래? 그 입에서 나중에는 나는 약간
그것도 마누라도 충청도야.
그렇지.
거부가 있거든. 약간 텁텁하다 그래야 되나? 너무 짜다 그래야 되나? 이거 지금
근데 그 젊은 놈들 비비비비 되고 그러면 공무원 생활하던 놈들 나와가지고 뭐 할 거요?
딱 맛있어. 겁나 많이. 이거 진짜 술안주 그냥.
할 게 없잖아. 그냥 비비비비 죽어.
고기 좀 미쳤어.
이거 안 되겠다.
노가다 하는 놈들은 안 죽어. 오래 살아 더.
음.
어?
고기 완전히 그냥 막 썰어가지고 그냥.
그, 지금도 그거는 살아있지만은,
이거 원래 박 써는 거지.
지금도 살아있지.
근데 이제
두루치기 뭐 이런 거.
나이가 먹으니까 못 간다 이거지.
응. 아니 나보다 더 죽은 놈도 다 죽었는데 지금.
음, 음.
예.
나는,
나는 여기 있으면 주니어스 아니야.
아니, 그때 그렇게 한번 뭐, 우리 집부터 난 그때는 그렇게
어.
음.
일단은 뭐, 어? 그냥 저거 내려와봐. 얼마나 좋은데.
진짜 간은 미친 것 같아.
이거에
옛날에 장재료하고 갔었잖아.
난 뭔가 딱 하나 생각나.
아이, 그거는 저 민자에서 저기 하는 거고.
라사도 좋은데 라사 수제비사리도 딱 좋을 것 같은데 우동사리 미칠 것 같아.
우리 하우스
어.
약간 이 두꺼운 면 해가지고.
30m 지어놓고, 6m 30m.
그러니까 국물이 안 짠데
연막 있지. 컨테이너 있지. 별게 다 했어.
그냥 두꺼운 면 때려가지고 확 더
음.
자,
조금만 졸여. 그래서 국물 싹 먹게.
누가 와도 집 잘 살아, 잘 때로
거의 볶음면 마냥.
응.
아니야.
음.
그냥 다 알아서 자면 돼.
음.
그 마누라들 그러더라고.
아닙니다. 아저씨 안 드실래요?
자기 동기들이 여기 국회의원이 한 번 있었어요.
아저씨
영동, 도봉, 옥천.
음.
관계 그 국회의원 한 명 나오거든. 그 걔 국회의원 할 때는 몇 번
이거 아저씨는 안
아, 버섯을 엄청 넣어주셨는데?
나가더라고, 모임에.
응.
아저씨 그만 드신대요.
자기 동기하고.
아. 아니면 그거 있지. 다 먹고 국물 한 요만큼 남았을 때 밥 넣어가지고 약간 죽이나 볶음밥처럼
볶아가지고. 음.
만나면 아무 얘기 없이 그냥
그런 얘기 안 하지, 이제.
밥 하나 더 해야지.
이제는 뭐,
그냥 그 생각 중이었어, 딱.
옛날에는 그게
사장님 공깃밥 2개만 더 주세요.
거기 저기 변진섭이 지금
감사합니다.
예?
살아나 죽었냐?
일단 짠하고 해.
누가?
짠.
변진섭이.
아직 우리 짠 있어.
있었어?
통장 변진섭이.
취했나봐.
나 그거 모르죠.
왜 몰라?
아,
몰라요. 아무거나.
맥주가 냉장고 안에 보니까 밖에 있고
더 가까워요. 아, 소주도
그러니까 이거 매콤한
야, 걔를 만났다.
얼었어? 얼었어? 아까 안 얼었어?
음. 이거는 완전 맛이 난 완전 다르다고
얼지 않았어?
완전 달라.
생각해서.
나 오늘 또
안 통장 언저게 다 걔들
음.
이게 넣으니까 뽑아놨네.
통장요.
아니, 얼지 않은데 소주를 조절해서 탁 하면은 그렇게 얼음 소주도
안동장을 제가 만나러 가려고 하니까 시간이 지금 그 27일 내가 가야 되는데,
더 떠가.
왜?
그러니까 내가
아니, 아저씨 그거 발랐어.
응.
이 파니까 외눈 그 걔 누구야?
아니, 선크림이야. 선크림.
이게 막 이게
마스크 써서.
걔를 만나러
감사합니다.
이거 얼으려고 이제
됐어, 됐어. 일단 됐어.
야,
그거 된다. 요거 두 개가 금방
전부 다,
아니, 소주도 그런데요. 세 개 다 다섯 개 해서 얼어요.
어,
근데 참, 야, 지금 이제 자기
좋은데?
그러니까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무가 많이 들어가서 국물은 일단 시원해.
차린 거야. 개념. 그러니까 그거 말리면은 싸움 힘이 안 나.
일단은
근데
싸움도 안 돼요.
맛있어.
지금은 지금 완전히 스트레스 다 풀고 다니는 거야.
진짜.
우리 오늘
외놈까지 계속 뭐야, 이거. 하여튼.
음.
안 하는 게 있어.
그게 신을 듣고 사도도.
아, 야 지금 또 더 진해졌다.
진영아 지금 잘하는 거야.
근데 짜지는 게 아니라 진해지잖아.
어. 그러니까 짜져야 되는데 맛이 엄청 깊어져.
아, 사람이는 뭐,
근데 간은 계속 그대로야.
아유, 그런 소리 말고 잘하는 거.
간이 너무 짜지지 않아요.
응. 그러니까 나도
난 좋다니까. 그냥.
요리하는 걸 좋아하니까 그다음 우리 막 먹으러 많이 다니고 하면 어디든 똑같잖아.
그렇다 해서 진영마가 뭐 자기 소라도 다닌 사람 아니야.
그치.
약불로 이렇게 계속해도 짜져야 되는데
다 우리 저기 하면은 다 뭐 사주거든 아우
음.
맛이 깊어지지 짜지지가 않아.
다 해. 내 돈 주고 다니는 사람 아니야.
약이 없었는데 이거라고.
뭐 한 명인데 왜 이러냐, 나는.
안 해줘.
다리가 안 풀리네.
안 해줘.
나도 집에서 너무 잘해줘야
그거 못하는 사람도 봐봐.
네?
버섯 두 종류다?
못하는 사람도 봐봐.
이탈이랑 새송이.
새송이도
그렇지, 못해서.
그럼.
이게 어떻게 보면 소고기 묵국 먹는 것 같기도 하고 빨간 소고기 묵국.
내가 솔직히 내가 야, 개념아, 나가 한잔 하자.
그래, 그 생각을 했어, 지금.
응.
시간이 없어가지고 안 가.
이게 돼지 두부 전골이잖아.
쉽게. 그렇지?
이게 소인가?
그건 거야.
이 살이
아 그리고 무의 그 밴 양념 맛이 지금
그냥 세상 그냥
그 무가 소고기 볶음 마냥
미쳐. 어.
좋게 봐줘. 가만히 있어. 너 불편하지 마.
경상도식 소고기 볶음 있잖아. 빨간 거.
그래, 이제, 정말 관광지.
음.
예. 자기가 통장 볼 때는 16만 받았어요.
음식 맛있어.
아이고, 그걸 여기 놔뒀어.
음.
8만 원짜리 통장에 또, 딱 또 할 말이 없는 거야.
와,
자기 16만 벌을 통장에
난 딱 정의가 내려졌어. 닭알탕은
음.
30몇만 원, 40만 원 벌.
뭔가 가끔 와서 먹을 맛이고 나는 맛은 있는데
우리 할 적에는 8만 원.
그래, 8만 원 몇 통장에 딱
솔직히 이런 난
그래.
음.
일반
아이고.
근데 지금 30몇만 원이래요.
생선 알탕을 좋아하지. 이런 알탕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 원래.
그러세요.
그래도 가끔 먹을 맛이야.
그 얼마나 좋은 거.
근데 어,
안주로 가끔
그래서 서로 해줘.
두부 이거 돼지 두부 전골은 매일 주면 매일 먹을 수 있을 것
자, 우리 그런 얘기를 자기는 16만
근데 그것도 나이 먹어서 안
같은 맛.
매일 메인으로 그냥
돼.
응.
먹고 싶은 요리.
그냥 집에서 이렇게 나와도 그냥 밥에다가 후라이 하나 얹어가지고
나이 먹으면 바꾸면
아, 이거지.
그냥 싹 먹는 거. 아, 딱이야, 딱.
아, 그래서 아니 그런 건 관심도 아니야.
이 문자가 자꾸 와.
네. 아유, 내 통장에 있는 거 다 빼가지고
지 엄마가?
내가 내 통장, 그 통장 돈 다 빼가지고 저들이 9월달에 가서 채워넣으라고 하면
네, 가세요.
그래? 그, 아이, 그 뭐야.
음.
90% 나와봐야 돈 얼마. 내가 1,000만 원짜리 채널 그래봐야 900만 원 받는
아.
나
거지. 그잖아.
연어
반했어? 솔직히 좀 반했어?
많이 반했어.
그래서 그래.
그래 나도 지금 이제
그러니까 소고기 뭇국 같은 것도
네.
하고 그때고 나면 한 4천
있고, 그 내가 아까 말했던 외곽에서 발견되는 그 두부전골 그 느낌도 있고,
근데 그것도 없어.
내 가게 할 때 여기 2,700 받았어요.
아 뭐랄까 진짜 막 이제 엄마가 냉동실 정리한다고
거의 돈 때. 그걸 우리 은행에 그대로
갑자기 또.
막 뭉쳐있는 돼지고기들 모아가지고
남아있어. 그런 거 빼가지고.
그치, 그치.
볶아주는 건데
근데 돈 있으면 다 쓰게끔 돼 있어.
거기 이제
거기에 뭐 물이 좀 많이 들어갔어.
돈 있으면.
아, 안 되겠다 하면서 이제 또 이제 무 썰어 넣고.
아니 그냥 막 이렇게 대충 막 찌개처럼 또 이거 짜글이나 뭐 찌개처럼 됐어.
나는 통장에 돈이 들어가잖아.
어.
약간 그런 느낌도 있고.
그러면 무조건 아, 여기서. 이게 우리 아들 뻘 되잖아.
음.
어? 내가 지금 80인데 와가지고 여기 혼자 거주했는데 전기세를 다 안 되냐. 그 얘기하지 말어. 그러니까 안 쓸 거야. 그 사람 딸이면서
물 시원한 거 보소, 진짜.
처음에는 뭐 자꾸 지랄이야. 그래.
아니, 왜 오래보다 이게 더
그 쓰라고 해놓은 전기인데.
흘린 건 못 참지.
내 전기세 내는데 왜? 저 옆집 가게 그 아줌마가 지금 한 60 됐어.
음.
그렇게 얘기를 해서 안 알아. 사업자 등록 죽이고, 응? 내라. 나 사업자 등록 주면 10원 정도 안 한대. 응? 그러면 사업자 등록 죽이면 말을 꼽잖아.
이미 버섯이 두 개나 들어가서 두 종류나.
경쟁일이니까.
그렇지.
어?
이게 충분하지만 나 여기 그 위에 마지막에 이제 팽이만 싹 얹어주시면
거기 가면 커피 2층에 그 추운데 사는
아,
식감 미쳤을 것 같긴 해.
완전 임자 들어가.
그럴 것 같긴 해.
그렇게 그랬어.
내 생각이야.
그걸 병신이야.
팽이,
우리 장모님도 애 때문에 영생이 안 되는 거야.
우동사리. 둘 다.
살이 개 빠져있네 지금.
둘 다, 둘 다.
요양병원 있잖아. 그 요양원에서 우리 장모님 걔가 사람 죽던 거 있어가지고 영생이 안 되는 거야.
딱일 것 같아. 진짜 딱 둘 다 싹, 싹, 싹 올라가면.
아들 둘 다 죽고 딸만 있는데 그 영생이 되잖아.
와.
딱 봤어?
얘가 사람 죽던 거 있어가지고 안 돼.
한 점만 남겼잖아. 마지막 한 줄.
그 취소시키면 안 되는데.
계획적이긴 해.
안 한다는데 뭐 안 한다는데.
계획적이긴 해.
나 제이라니까.
너 완전 피.
근데 그걸 안 한다. <laughs>
안 한다는 거야. 내 며칠 전에도 친구한테 그 얘기를 했어. 어? 나는 살찌고 10원도 못 벌어온다는 거야.
아, 돈 못 벌으면 그걸 아들한테는 다 떠넘기잖아.
근데 아들만 지랄하는 거야.
아들은 직장이 좋은 모양이야.
그 저기 팔렘스 식당에
야,
걔만 들어가면 여자들이 쭉 몰려가지고 걔가 찾아와.
끝, 끝.
배부르 너무 잘 먹긴 했다.
자,
여기 신양 3동 동삼동 있지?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어,
거기 이렇게 내려오면 거기 사거리지?
저희 일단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무조건
어.
조금 나가서
같이 찍을 건데, 다음에 또 제 영상으로, <laughs> 혼자 영상으로 만나요.
그 사거리 고속도로 조금 딱 나가면서 거기 요양병원이야.
일주일에 한 번 만나겠습니다.